갑질로 시작해 갑질로 끝나는 이야기.
첫느낌. 요지경속 관리사무소 사십일 화. 대기업을 퇴직한 후 선배의 도움으로 재취업에 도전하게 되었다. 대한주택관리사 홈페이지를 통해 집 근처 가까운 곳을 찾아 이력서를 넣었다. 경력별로 수전 설비를 선임할 수 있는 용량이 틀렸기 때문에 한국전력기술인협회의 전회사에서의 전기 분야 경력을 닥닥 끌어 모아 제출해야만 했습니다. 이력서를 오후에 제출했는데 다음날 오전에 전화가 와서 면담 한번 하자고 전화가 왔다. 이곳은 적은 세대수의 공동주택으로 평수는 제법 컸다. 자전거를 탄다면 십여 분이 걸릴 거리를 약간 들뜬 마음을 가라앉히기 위해 걸어서 갔다. 정문을 통해 우측으로 아파트 사이에 서 있는 이 층짜리 관리사무소로 올라갔다. 그곳에서 면담이라기보단 바로 출근했으면 좋겠다는 말을 들었다. 세대수가 적어 라이선스 가진 사람이 교대 근무를 해야 하니 신청자가 오랫동안 없었던 듯 싶었다. 관리사무소는 이 층으로 일 층에는 노인정이 있었다. 작은 사무실에는 관리소장과 경리 대리 자리가 있고 주임자리도 있기는 했다. 그리고 안측으로는 입주자 대표 회의실이 마련되어 있었다. 관리소장을 따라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서 전기실로 향했다. 주차장을 걷다 오른편 문을 열고 들어서니 어두컴컴하고 강한 모터 소리가 들려온다. 첫느낌은 불결하고 더럽고 사람이 있을 곳이 못된다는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어쩌랴 경력을 채워야만 밝은 지상으로 갈 수 있지 않겠나. 문을 열고 다시 몇 개의 계단을 내려서니 기계실 전경이 나온다. 노랑 빨강 파랑의 배관들과 펌프들이 연결되어 있다. 기계실에서 다시 오른쪽 문을 열고 들어서자 전기실이다. 전기실 특유의 윙하는 소음이 들려온다. 기계실에 비하면 전기실은 깔끔한 편이고 그 끝에는 발전기가 놓여 있다. 다시 되돌아 나오다 보니 전기실과 기계실 사이에 숙직실이 있다. 들어가 보니 불결해 보인다. 다행히 침대가 두 개이니 내 것을 정하고 빨아서 사용하면 좀 낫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문제는 상대방이 그 규칙을 지켜주냐에 달려있겠다. 이곳엔 독한 모기가 있었다. 자다가 몇 군데 물리면 그날은 잠자긴 틀린 날이었다. 모기 퇴치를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했으나 소용이 없어 개인용 모기장을 구매해 사용을 했었다. 나중에 안 일이지만 입구는 틀리지만 기계실 바로 옆이 정화조였다는 걸 모르고 있었다. 첫 근무날 바로 못하겠다고 할까봐 걱정이 되었는지 관리소장이 막걸리를 사가지고 와 그걸 몇 잔 먹고 나서 그대로 골아 떨어졌던 걸 생각하니 괜한 웃음이 번져 나온다. 첫 느낌을 정리하자면 지하 주차장도 마음에 안 드는데 거기서 한 번 더 내려가는 곳이라니 내가 땅두더지도 아니고 인간 대접을 못 받는 것 같았다. 거기다 낡은 기계실의 어두운 조명에 정한 까는 설비들은 나를 더욱 주눅들게 하였다. 그리고 그 옆으로 문이 하나 더 있었는데 지하 물탱크실이었다. 지금도 궁금한데 왜 이곳은 어둡다 못해 컴컴해야만 한단 말인가. 나에게 당장이라도 나이트메어의 프레디나 에이리언의 괴물이 덮쳐올 것 같은 공포감을 선사하기에 충분한 장소다. 차라리 예전에 투덜거렸던 전기실 변압기의 진동음은 백 배 나은 편이다. 당장 뛰쳐나가고 싶었으나 여기서 경험을 쌓아야만 사무실 같은 곳에서 근무할 수 있다는 희망에 버틸 수 있었던 시절이었다. 요지경속 관리사무소 사십일 화 첫느낌 종료.
갑질로 시작해 갑질로 끝나는 이야기.